반갑습니다. 네. 부처님의 생애를 따라가 보는 시간 벌써 5번째. 이제 드디어 왕자의 자리를 버리고 출가하셔서 수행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그려집니다. 출가하신 수행자 고타마. 이 당시에는 아직 부처님이 되시기 전이기 때문에 그저 열심히 수행하는 젊은 수행자 중에 한 명이었죠. 그래서 사람들이 고타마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 수행자 고타마는 출가하셔서 가장 먼저 한 일이 스승을 찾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배울 게 너무 많아서 아니면 초보적이어서 스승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수준은 아니었던 모양이에요. 책에도 보면 이 고타마 수행자가 이미 걸어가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탁발하려고 이렇게 걸어가는 모습을 보고 그 당시 가장 큰 나라 마가다국이라고 하는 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미국이나 중국 정도 되는 거대한 나라의 왕이었죠. 이 빔비사라 왕이 그 모습을 보고 아, 저런 훌륭한 수행자가 있나 하고 찾아가서 가르침을 구하기도 하고 또 수행자 그만두고 나와 함께 나라를 다스리자 이렇게 제안을 할 정도로 사실 굉장히 주목받는, 또 제가 봤을 땐 어느 정도 경지에 올라 있는 그런 수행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더 큰 깨달음을 이루기 위해서 스승을 찾아갑니다. 그 당시 굉장히 유명한 양대 스승이 있었다고 해요. 책에도 보면 알라라 칼라마, 또 우타카 라마푸타라고 하는 이 발음하기도 좀 어려운 이런 수행자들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이 이름을 꼭 기억할 필요는 없지만 그 당시 위대한 수행자를 이 청년 고타마 부처님이 되기 위한 수행자가 찾아갔다는 사실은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분들이 어떤 수행자냐 하면 그 당시 굉장히 유행하던 선정 수행을 하는 분들이었습니다. 일종의 명상 수행인데요. 깊은 명상에 들어서 또 깊은 경지까지 올라가는 그것으로 유명한 수행자들이었죠. 책에 무소유처정, 또 비상, 비비상, 처정. 처음 들어보셨죠? 이게 불교 공부한 사람들도 사실은 잘 들어보지 못한 그런 어려운 말이긴 한데, 깊은 명상에 들어갔을 때 올라갈 수 있는 아마 최고의 경지들일 겁니다. 그래서 이게 9단계, 10단계 이렇게 나눴을 때 가장 높은 경지라고 하는데, 그 정도 가면은 이미 생각 너머의 어떤 경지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말로 설명하거나 하긴 좀 불가능하죠. 어쨌든 그 정도의 수준에 다다라서 제자들에게 그런 어떤 선정의 방법과 거기에 다다르는 길들을 가르쳐주고 계신 스승님을 찾아가서 이 청년 붓다 고타마 수행자는 열심히 수행을 합니다. 그 스승님들도 몇십 년에 걸쳐서 이루었고, 그 수많은 수백 명의 제자들도 아직 천천히 그 단계를 쌓아가는데, 이미 명상 수행을 어느 정도 습득한 이 청년 고타마는 어떤 경에 보면 일주일, 또 어느 기록에 보면 한 달 정도 기간 안에 이 모든 과정을 다 다다랐다고 합니다. 스승과 동일한 경지에 간 거죠. 이 당시 스승님은 이 청년이 들어와서 얼마도 되지도 않았는데 이 나의 경지까지 다다랐으니까, 아, 자네 나와 함께 이 교단을 다스려보자. 같이 이끌고 나가서 제자들을 양성하자. 이렇게 제안들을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당연히 부처님께서는 첫 번째 스승님, 두 번째 스승님의 이 동일한 제안들을 다 사양을 하게 되죠. 왜 그러냐면 목표가 굉장히 뚜렷하셨거든요. 이 부처님은 내가 출가한 목표가 생로병사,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는 이 근본적인 괴로움을 비롯해서 살면서 모든 괴로움을 벗어나는 그 완전한 해탈의 길을 추구했는데, 이 선정의 이 길에 들어가서 아무리 높은 경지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딱 눈을 뜨고 깨어나서 현실로 돌아오면 이 괴로움들이 본질적으로 해결이 되지 않았던 겁니다. 이런 목표가 아주 뚜렷했기 때문에 이 부처님은 선택과 또 집중을 자유자재로 할 수가 있었고, 사실 그 교단에서 이 우타카 라마푸타라든가 알라라칼라마의 제자들, 그 수많은 제자들은 얼마나 또 부러웠겠습니까? 야, 저 사람, 저 청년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이 교단의 지도자급이 돼서 이제 평생 남부러울 것 없이 존경받으면서 살겠구나 하고 우러러보는 그 자리에 갈 수도 있었으나 부처님은 내 길이 아니다. 왕자의 길, 왕의 후계자도 내 길이 아니라고 바로 버렸는데 이 정도쯤이야 하고 나서 바로 사양을 하고 다시 다음 수행길로 떠납니다. 목표가 굉장히 뚜렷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신 거죠.
자, 그리고 나선 어떻게 수행을 하느냐. 더 이상 인도에서는 이 명상과 선정으로 더 찾아갈 스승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유명한 고행의 체험, 그 길로 들어서게 되십니다. 부처님께서 수행하신 이 6년 동안의 대부분, 거의 대부분의 기간이 이 고행 체험에 소요가 되는데요. 좀 극단적인 고행의 수행법들이 지금도 많이 있고요. 그 당시 또 굉장히 유행하던 수행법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고행 수행을 통해서 삶의 괴로움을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고행을 굉장히 굉장히 심하게 하셨다고 기록에 남아 있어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나중에 제자들에게 얘기를 하시면서 나만큼 독하게 강하게 고행의 끝까지 가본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래서 주변에 고행을 좀 웬만큼 한다 하는 사람들도 이 고타마 수행자가 하는 고행을 보고 너무 존경스러워서 그 주변에 가득 와서 수행을 했다고 합니다. 제가 그림 하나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 여기 보면 보통은 부처님 혼자 고행하시는 그런 모습이 그려져 있는데, 요게 아마 태국 그림인 것 같은데, 이 그림에 보시면 그 부처님 주변에 구석구석에 다른 고행하는 수행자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다, 야, 저 대단한 수행자를 봐라. 저분을 거의 스승처럼 삼고 이 주변에서 수행을 하면서 본받자, 이렇게 모여든 사람들의 모습들이 같이 그려져 있는 그림이고요. 또 하나 또 유명한 그림을 소개해드리자면, 여기 그림은 아니고 이제 조각상인데, 지금은 그 인도 옆에 파키스탄 박물관에 모셔져 있는, 아마 파키스탄 전체의 국보들 중에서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작품일 겁니다. 그 부처님 고행상이라고 하는 그런 작품이죠. 저도 참 좋아하는 작품이고 아주 유명한 작품인데, 이 작품에 보면 이 부처님이 어떤 고행을 했는지를 그냥 극명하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고행을 했는데, 고행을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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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님께서 뭘 깨닫는가 하면, 아, 이게 고행을 정말 다른 사람이 흉내 못 낼 만큼 대단하게 했지만 이걸로 내가 원하는 진실한 해탈, 진실한 깨달음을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야, 내가 할 건 다 해봤고 정말 사람들이 가지 못한 끝까지 갔는데 나의 괴로움이 본질적으로 해결되는 게 없구나 라는 걸 깨닫고, 알자마자 그 주변에 수많은 그 추종자들이 있건 말건 과감하게 포기합니다.
부처님은 정말 이 목표가 확실해서 그런지 결단과 포기가 또 굉장히 빠른 분입니다. 이걸 어떻게 사람들이 알게 되느냐? 고행을 하고 있으니까 어떤 고행을 하건 고행하나 보다 했는데 이 부처님께서 고행을 포기했다는 그 표시로 두 가지 행동을 하죠. 첫 번째는 목욕을 합니다. 그 당시에 지금도 그렇지만 목욕을 하지 않는 것이 어떤 고행주의자들의 불문율이었다고 해요. 왜냐하면 이미 고대부터 이 샤워하고 목욕하는 문화가 발달한 곳이 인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씻지 않고 수행하는 게 고행의 한 종류였는데 부처님께서 이제 고행 그만둬야 되겠다 하고 강물에 들어가서 몸을 씻습니다. 사람들이 저 사람 왜 저러지? 설마 고행을 포기한 건가? 의심을 하고 있을 때, 야, 이제 기력을 찾고 새로운 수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산속에 공양을 하러 온 한 소녀가 있었다고 해요. 이게 소녀가 공양물을 갖고 왔는데 그게 유미죽이라고 해서 지금으로 따지면 그 고급 요구르트 같은 겁니다. 그래서 집에 어떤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숲속에 수행하는 사람들에게 공양을 바치면 그게 큰 복이 되고 큰 성취가 된다는 어떤 풍습이 있죠. 인도엔 그런 풍습이 아주 많았는데, 자, 숲에 가서 훌륭한 고행자들에게 이걸 바쳐야 되겠다 하고 이 숲으로 들어온 겁니다. 어느 분에게 바칠까 하는데 이 방금 목욕을 마치고 나온 부처님께서 가지고 와라. 내가 먹겠다 하고 부처님이 받아서 그걸 드신 거죠. 좀 전까지 목욕을 하는 걸 보고 긴가민가 하던 다른 사람들이 음식물을 받아 먹는 것, 이것도 고행의 한 종류였는데 사람이 이렇게 맛있게 해온 요리한 음식물을 받아 먹는 걸 보고, 아, 저 사람 포기했구나. 저 사람 고행의 길에서 배신하고 변절했구나. 이렇게 하면서 고개를 흔들면서 다 떠나버립니다. 그러건 말건 부처님께서는 확실하게 고행을 그만두시고 이제 그 죽을 먹고 기운을 차린 다음에 다시 정갈한 마음으로 나무 밑에 앉습니다. 그 전까지는 고행을 하기 위해서 앉았다면은 이제 새로운 수행을 하시는데 이때 하셨던 수행이 좀 새로운 명상, 지금으로 따지면 본격적인 참선이라고도 할 수 있겠고 경에는 중도 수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골똘하게 명상에 들지만 몸을 쾌락에 내던지지도 않고 또 반대로 몸을 고통으로 괴롭히지도 않는 그 중도의 수행을 하면서 맑은 정신으로 한번 명상을 하리라 이렇게 수행에 듭니다. 이게 부처님이 깨닫기 일주일 전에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자, 부처님이 깨닫기 직전에 드디어 마왕이 등장합니다. 끝판왕이라고 할 수도 있고 메인 빌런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 마왕 얘기가 정말 전설처럼 나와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깨달음을 이루어가고 있을 때 지하세계에 마왕의 궁이 막 흔들리면서 이상한 조짐이 보였다고 합니다. 이 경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알아봤더니 이제 제자, 저 부하 중에 하나가 가서 보고를 합니다. 아, 마왕이시여, 지금 인간 세상에 고타마라고 하는 젊은 수행자가 있는데 이 친구가 거의 부처의 길에 근접했다고 합니다. 곧 부처가 되는데 이 친구가 부처가 되는 순간에 어둠의 세력은 굉장히 약화될 것이고 광명의 세계가 펼쳐질 거기 때문에 우리 큰일 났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죠. 마왕이, 야, 이런 일 우리 자주 겪었어. 걱정하지 마. 내가 다 방법이 있다. 그리고 세 가지 방법을 썼다고 해요. 자, 첫 번째는 마왕이 아주 아름다운 세 딸을 보내서 이 수행자를 유혹하게 합니다. 아름다운 세 딸을 보내서 이 수행자를 유혹하게 합니다. 이 세 딸, 이 세 여인이 의미하는 것이 첫 번째 탐, 욕심이죠. 두 번째 진, 화내는 것, 분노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치, 어리석음, 이 세 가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여자로 유혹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과 더불어서 실제로 가장 우리의 수행을 방해하는 세 가지가 뭐냐? 욕심, 성냄, 어리석음, 이 세 가지를 강하게 보여줌으로써 이 수행을 방해하려고 한 거죠. 그러나 책에 나왔듯이 부처님께서는 이 세 여인들에게 흔들리지 않았고 오히려 이 세 여인들을 잘 다스려서 깨달음의 길로, 반성의 길로 인도합니다. 첫 번째 공격이 그렇게 실패를 했죠. 두 번째 공격은 마왕이 직접 군대를 파견합니다. 어마어마한 군대가 와서 마왕이 이 수행자를 향해 발포를 합니다. 그 당시 발포는 화살을 쏘는 거였죠. 그래서 수백 개의 화살이 일제히 이 고타마 수행자를 향해서 날아드는데 부처님의 어마어마한 자비심이 이 모든 화살을 다 꽃잎으로 변하게 해서 떨어뜨렸다. 이렇게 경전에 나와 있습니다.
아마도 이 군대의 포격, 집중 포화, 이것은 우리 삶을 뒤흔드는 거대한 공포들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하고, 이 수많은 공포, 우리를 무섭게 하는 그런 두려움의 대상들을 강력한 자비심으로 다 극복해내는 그런 모습을 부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그 화살들이 어떤 꽃처럼 아름다운 것이 되어서 그냥 위력을 잃고 다 떨어져 버리죠. 그래서 두 번째 공격도 실패합니다. 마지막 공격은 마왕이 직접 나옵니다. 마지막 판에는 항상 그 왕이 직접 맞닥뜨리죠. 마왕이 왔는데 이 마왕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무슨 칼을 휘두른다거나 아니면 뭘 던진다거나 이게 아니라 그 앞에 앉아서 대화를 시도합니다. 마왕도 굉장히 그 포스가 있고요. 굉장히 머리가 좋은 존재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마왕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왜 이렇게 괴롭게 사느냐, 이 세상에 얼마나 즐거운 게 많은데, 자, 이거 그만두고 자, 즐거운 길로, 행복의 길로 나와 함께 가자. 이렇게 계속 말을 건네고 설득을 하지만 전혀 흔들리지 않는 거죠. 관심조차 없습니다. 내가 얼마나 대단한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지 아느냐. 내 마왕이 다스리는 이 수많은 왕국은 전 세상을 다 뒤덮고 내 위력이 안 미치는 곳이 없다. 그렇게 계속해서 자랑을 하니까, 그러자 고타마 수행자가 보다 못해서 한마디 합니다. 너 정신 좀 차려야 되겠다. 네가 지금 한 그 어둠의 세계의 왕이 되어서 굉장히 지금 그 위세를 자랑하고 아주 기세등등하게 나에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내가 봤을 때 너는 전생에 그다지 대단하지 않은 그런 선행 하나를 잘 지어서 지금 이 생에 그런 어떤 마왕이라는 지위에 올라 있지만, 네가 보니까 지금 이 생에 너무너무 많은 악업을 지었기 때문에 내가 보기에는 이미 마왕의 권세가 끝나고 이 생이 끝나면 너는 바로 지옥에 가서 이 모든 죄업을 다 받게 된다. 한 치 앞도 모르는 네가 지금 이렇게 나에게 자랑하는 건 되게 가소로워 보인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마왕이 거기서 말꼬리를 잡아요. 말 참 잘했다. 그렇지.
내가 이 마왕이 된 것은 내가 전생에 훌륭한 일을 했기 때문에 이 결과로 지금 내가 왕이 된 거다. 이걸 네가 이렇게 증명을 해주니까 참 고마운데 지금 봐라. 네가 그 오랜 세월 동안 공덕을 쌓아가지고 뭐 부처인가 뭔가 지금 된다고 하지만 세상 누가 그걸 알아두느냐? 아무도 없지 않느냐? 지금 너 혼자밖에 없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뭐 부처님께서 그래 마왕 네 말이 맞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특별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시는데 이 참선하던 손 중에 하나를 풀어서 바닥을 두드리니까 마치 그 식당에서 벨을 누르면 바닥을 두드리니까 땅이 열리면서 땅 속에서 지신들이 끝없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근데 그 신들이 그냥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런 서류 뭉치를 들고 올라오면서 부처님께서 전생, 전생, 전생 그 수많은 몇 겁의 세월 동안에 목숨을 바치고 생을 바쳐서 공덕을 쌓고 복을 지었던 그 수많은 일들의 기록들을 읽어나갑니다. 뭐 1000명, 2000명의 지신들이 끝없이 쭉 나란히 서서 계속해서 부처님의 공덕들을 열거하는 거죠. 증명을 하는 사람들, 증명을 하는 신들이 거기에 나타나는 겁니다. 이게 인도 스타일이거든요. 지금도 그럴지 모르겠지만 제가 뭐 인도에서 지내던 시절에는 길거리에 가다가 뭐 제 물건을 이렇게 소매치기가 훔쳐서 그 친구하고 이렇게 말 실갱이를 하면은 조금만 말다툼만 하고 있으면 인도 사람들은 뭐 심심해서 그런지 금방 저희 둘을 둘러싸고 이 싸움 구경을 합니다. 근데 싸움 구경을 하면서 누가 이기나 보는 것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이 막 변론도 해주고 증언도 해주고 자기 의견 내면서 토론에 막 참여를 해요. 처음엔 이게 굉장히 당황스러웠는데 아, 이게 인도 사람들의 습관이구나. 그리고 뭔가 누구하고 이제 토론을 했을 때 옆에서 그 토론을 하면서 맞장구를 쳐주고 증언해주고 난 반댈세 하면서 이야기해주고 이렇게 대화를 해가면서 사람들에게 어떤 그 공신력을 얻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뭐 그런 문화가 사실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화를 좀 경험해 보면 이 장면을 좀 이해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마왕의 그 어떤 논리적인 공격을 부처님께서는 야, 그 정도 가지고 하면서 자, 나와서 나에 대해서 한번 읊어봐라 하면서 벨 누르듯이 바닥을 두드렸고 땅 속에서는 지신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수천 명이 올라와서 부처님의 공덕을 쫙 읊으면서 부처님을 대변해주면서 이 마왕에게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게 해버리는 거죠.
마왕이 이제 더 이상 자기가 이길 수 없음을 알고 물러갑니다. 물러가면서 이제 밤을 지새고 새벽이 될 때쯤에 드디어 부처님이 정각, 깨달음, 완전한 깨달음을 이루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부처님 조각상, 불상이라고 하죠. 불상을 보면 그래서 구별하기가 좀 힘든데 가장 구별하기 쉬운 방법은 이 손 모양을 보는 겁니다. 특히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석가모니라고 하는 부처님을 모셔놓은, 표현한 조각을 우리가 구별하려면 좀 전에 얘기한 그 참선하고 있다가 한 손을 내려서 바닥을 두드리는 이 행동, 이것을 촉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왜 촉지, 바닥을 왜 두드렸느냐? 항마, 마귀를 항복받기 위해서, 이 마왕에 대항하기 위해서 바닥을 두드렸기 때문에 한자로 항마촉지라고 해서 요 특별한 어떤 부처님의 시그니처 포즈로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불상을 보시다가 요런 모양의 불상을 딱 보시면 아, 저분은 석가모니를 표현한 부처님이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는 거죠. 오늘은 부처님께서 깨닫는 장면까지 말씀드렸습니다.